자, 선수기마. 정형포진의 첫수. 면포하면 병까지 열고요. 자, 졸 열면은 막아나가면 되고. 자, 여기서부터 초나라의 선택인데, 그쵸? 상이 나오는 게 가장 일반적인 수죠. 상이 나오고, 조를 열어서 차가 나오고. 자, 귀 윗상이 나왔을 때 이렇게 병을 밀어서 차가 나오고 이런 수를 대비한 거예요. 이 병 민 거 자체가. 차가 나올 거를 예상했기 때문에 병을 밀었고요. 이 자리 서지 못하게. 자, 이렇게 막아나가서 차가 이 자리에 오면 밀 수 있게 만들어야 되는데, 자, 상대가 조를 열었죠. 차가 이렇게 왔을 때 못 밀게 한 거예요. 그러면 차가 이렇게 오면 차가 지켜야겠죠. 그렇죠? 상대의 수가, 상대가 어떤 수를 둘지를 지금 미리 다 파악하고 있어야 돼요. 자, 지금은 마가 이렇게 오면은 두 개 걸리니까 차달라고 하고, 자, 또 밀고 멍군. 자, 이건 별로 안 좋은 자리. 별로 안 좋은 자리죠, 지금. 이렇게 가서 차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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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네요. 상으로 잡으면 되죠, 상으로. 차가 말을 지켜주고 있으니까요. 자, 너무 쉽잖아요. 그죠? 너무 쉬워요, 너무 쉬워. 자, 이렇게 빠져서 상장군도 못 부르게 막고, 자, 지금 포가 걸려 있죠? 이렇게 빠져서 나중에 상장군 부르면 포로 막을 수 있게 하고, 다시 넘어가서 상 이 자리 못 가게 하고, 잡고, 자, 이렇게 가서 마달라고 하면 상이 이렇게 들어가면서 차달라 타겠죠. 자, 마달라고 하면 막을 자리가 한 군데, 두 군데, 여기도 갈 수 있네요. 야, 여기 가면은 뭐야, 이거는 잡아버리면 거야, 잡아버리면. 아, 이걸 잡겠다. 자, 지금 상대가 보는 수가 뭐냐면요, 상을 잡으면은 마로 병을 잡겠다 그 얘기고, 병을 밀면은 마가 이렇게 와서 양빵을 걸겠다. 잡아야죠, 그러면.
포가 돌아오면은 이렇게 하는 수가 있네요. 야, 뭐야. 왜 줘요? 왜 주죠? 야, 산길인데 대놓고 그냥. 야, 산길인데. 장군! <clears throat> 잡을까? 잡고, 잡았을 때 마달라. 잡지 말죠. 차포대 하죠, 차포대 그냥. 차포대 하자. 지금 상장 한 방에 외통수에 외통수. 지금 다 이긴 장기 다 이겨놓고 여기 상장 맞아가지고, 그쵸? 여기 상장군이 외통수니까 조심해야 돼요. 맞아요, 맞아요. 차가 차를 잡고 잡았을 때 차가 이렇게 잡아도 마가 이렇게 장군 물러버리면 외통수죠, 외통수. 외통수가 되니까. 자, 지금은 선수. 자, 장군 부리면은 차로 맞고 호가 죽네. 자, 결국에는 상포대네, 상포대. 어쩔 수 없네. 자, 이 정도면 충분하잖아요. 충분해요. 이 정도면 질 수가 없지. 자, 콩 뱉으면 자, 잡으라고 하고 차가 차를 잡을 수도 있어요. 차를 잡고 차 잡을까 그냥? 아, 그냥 잡자, 잡자. 귀찮다. 너무 귀찮다. 자, 잡고. 자, 사도 걸려있고 마도 걸려있고 여러 개 걸려있죠 지금. 자, 이거 안 잡아요. 요거 잡아야죠, 요거. 마달라.
자, 마가 잡히면서 면포까지 죽으니까 장군 수고하셨고요. 자, 선수 기마장기네요. 자, 마진출하고요. 자, 면포하면 병을 이렇게 열어서 상대 응수 한번 봐야죠. 상이 나왔을 때 병을 하나 밀고 차가 나오면은 마가 나가면 되죠. 차가 이 자리에 오면 병을 밀고요. 차가 이 자리에 오면 차가 삼선. 상이 나왔을 때 미는 거예요. 자, 그쵸? 돌 연 거는 차가 이 자리에 와서 병 달라고 하겠다. 자, 가보죠. 차가 들어서면은 차로 지키고 상이 변으로 나오면은 병을 밀어도 되고 합병을 해도 되고. 자, 지금은 아주 옛날 포진, 옛날 포진. 연배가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공략했었는데 거의 안 통하죠, 이제는. 아, 이거는 장기도사의 그런 행마인데 안 좋은 행마죠. 장기도사 따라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 장기도사는요, 사람이 아니잖아요, 사람이. 사람이 아니죠. 자, 푸달라. 자, 장군 부리면 궁이 들어가면 되겠죠. 이렇게. 사람이 두는 행마를 좀 해야 되는데 사람이 아니니까. 자, 지금은 잡았을 때 이렇게 넘어가서 차달라. 그 얘기죠. 잡지 말까? 잡으면 넘어간다. 야, 여기 이제 와서 이거 안 잡을 수 없잖아요. 마음 먹었잖아. 마음 먹었잖아. 마음 먹어야지. 그쵸? 자, 상이 나오겠죠? 상까지 나오게 하는 거예요. 꼬시는 거예요. 꼬시는 거. 상까지 나왔을 때 잡겠다. 그 얘기예요, 저는.
그쵸? 자, 여기서 말을 잡으면은 잡겠죠. 장군 부리면은 졸로 막나? 잠깐만 좀 고민 좀 해보자. 자, 장군을 먼저 불러보자. 자, 장군! 아, 이러면은 뭐야? 이러면 차가 살잖아요. 이러면 살잖아, 이러면. 자, 차 살죠, 이러면. 돌로 막았어요, 돌로. 야, 뭐야. 뭐예요? 뭔데요? 어떻게 살리죠? 잡고. 왜 밀었을까? 자, 졸 달라고 하면 민단 얘기예요. 자, 마달라고 하면 말을 어떻게 살리죠? 아, 여기 장군 한 방이면은 장기 그냥 끝날 것 같은데.
자, 졸달라. 자, 합치겠죠? 합치면은 상에 나가서 또 졸달라. 아, 그냥 주는구나. 그냥 줘버린다. 자, 마달라. 밀진 않겠죠? 그 밀면 주고 방금 모르죠. 자, 궁 돌아서면은 차장군의 외통수예요. 자, 다 이거 아시죠, 여러분들? 왜 외통수인지. 차로 막았을 때 이 자리 수고하셨고요. 자, 한 수 더. 자, 선수기마 대 후수원 악마. 자, 정형포진을 두시는 분이고, 고단으로 갈수록 이 정형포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지금 초반 변화수는 무조건 머릿속에 익혀놔야 돼요. 차가 나올 수 있죠. 막아나가서 대응해주고요. 자, 상이 나왔을 때, 자, 민다고 말씀드렸죠. 이렇게 밀면 돼요. 자, 상이 나온다는 얘기가 아니고 차가 이 자리에 온다는 얘기라서 차가 이렇게 오면 차가 병을 지켜줘야죠. 방금처럼 쳐달라고 하면 궁 비틀어 버리면 되고. 야, 차가 나왔어요. 야, 차가 나왔다. 자, 기포. 엄청나게 공격을 막 하려고 하시네. 공격을 막 하려고 하시네.
자, 지금은 차가 이렇게 빠질 수도 있고요. 차가 이렇게 와서 장군 부리겠다고 할 수도 있죠. 이러면은 뭐 졸병대 해버리면 되고, 아, 상병대. Thank you죠, thank you. 자, 포가 이런 자리 가는 거는 의미가 없어요. 차가 이렇게 오더라도 포가 이 자리 갈 필요 없어요. 차가 이렇게 오면, 자, 지금은 이런 거를 놓치면 안 돼. 이런 거를. 지금이 기회, 지금이. 상대가 지금 결정적인 실수했잖아. 결정적인 실수. 지금은 이렇게 가서 차 달라고 하면 상으로 막아야 되는데, 상으로 막았을 때 또 잡죠. 차가 잡았을 때 상이 나가면 안 되고 막아 나가면 되지. 차가 죽었죠. 차가 이렇게 가면은 병 당기면 차가 죽었죠. 잡고. 자, 이러면 뭐 안궁, 이제는 안궁하면 되죠. 제가 안 죽잖아요. 자, 사도 넣고 밀면은 잡으면 되고. 자, 상대는 지금 뭐 앞뒤 재지 않고 공격만 하겠다 뭐 그런 얘기예요. 공격이 그렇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쉬운 거 아니에요, 공격이. 공격은 어려운 거죠. 자, 밀고 달라고 하면, 자, 지금 달라고 하면 뒤에는 상도 걸려있고, 이렇게 오면은 차가 와서 자, 물론 차가 말을 잡았을 때 차가 말을 잡고 여기는 포도 걸리고 안 좋긴 해요. 지금 당장 말을 잡겠다는 게 아니고요. 국만 살짝 비틀어 버리면은 되잖아요. 그죠? 자, 지금은 포로 잡아야죠. 왜냐하면 다시 면포 해야 되니까. 잡고. 자, 상장은 모르겠다는 얘기예요. 멍군. 자, 장군 불렀을 때 혹시라도 차가 이렇게 막으면 안 되죠. 차가 막으면은 차가 포 잡아버리니까 차로 받는 게 맞죠. 자, 마달라. 자, 마가 나오면은 포 다리도 끊기고 안 좋잖아요. 마가 왜 나왔을까요? 안 좋은 건데. 자, 마가 가고 싶은데 마 장군이 있네요. 지금 조심해야 될 게 차가 이 자리에 오면 차가 왔었죠? 차가. 궁 비틀어버리면 되고. 차를 잡겠다. 야, 차를 잡겠다. 받아줘야 되나? 아, 이게 받아줘야 돼요. 받아줘야 되나? 지금 차를 잡고 돌아가면서 장군이 있어서 아, 이렇게 면포 달라고 해라. 그러네. 면포 달라고 해도 됐네. 차가 면포 달라고 하면 차가 뒤로 빠지면 지키겠네요.
자, 깔끔하게, 깔끔하게, 남자답게 대차. 남자답게 대차하고 가자, 대차하고. 자, 대차 안 할 수 없죠. 자, 마장군의 돌도 죽고, 돌도 걸려있고, 자, 포 도망 못 가게. 자, 포 달라. 그래서 살리고. 자, 살리고. 자, 사달라고 하면 상이 살을 지켜주고 있으니까 그냥 마가포를 잡으면 되죠. 상이 요 살을 지키고 있죠. 제로 콜라의 제로가 뭔지 아세요, 혹시? <laughs> 여러분들,